어르신들과 함께하는 남광종합사회복지관. 앞서 복지관의 서비스를 알아보았는데요. 그렇다면 어르신을 위한 남광의 부설기관은 어떻게 마련되어 있을까요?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남광재가노인지원센터입니다. 지역 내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0515-08-1998로 전화주시면 방문 상담을 통해 이용자로 등록이 됩니다. 이용자로 선정되면 방문 상담을 통해 문제 및 욕구를 확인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밑반찬, 김장김치 등 일상생활 유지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생신, 명절 지원 등 어르신과 교류하며 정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나들이, 소규모 특화 프로그램 등 여가 및 문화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의 권리를 옹호하고 응급 및 자연재해 발생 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방문 요양 서비스입니다. 장기 요양 1에서 4등급을 판정받은 어르신을 대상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. 위의 신청 절차를 걸쳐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방문 요양 서비스는 가사 지원, 목욕, 머리 감기 등 신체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말벗이 되어주고 외출, 병원 동행 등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주간보호센터입니다. 장기요양 1에서 6등급을 판정받은 어르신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어르신들의 기능 증진을 위해 회상활동, 원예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색칠활동, 글자쓰기 등 손을 이용한 인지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춤나래 공연, 생신파티 등 어르신들의 여가 증진을 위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기관 내 자연경관과 인근 장소를 이용하여 자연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업 신청 및 문의는 위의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